오늘은 저의 소장품 중에 석불 정기호 선생의 명심보감이 쓰여진 신상호 작가의 백자 소구 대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우선 도자기 명심보감을 쓰신 석불 정기호 선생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정기호 선생은 천팔백구십구 년에 창원에서 태어났으며 전각가로는 독보적인 존재로 명성이 중국과 일본에도 전해졌습니다. 강렬한 중국의 기법을 익히고 일본의 풍부한 조화 기법을 배워서 선이 굵고 속기가 없는 한국적 독창성과 접목시켰으며 천구백사십구 년에는 대한민국 국세 일 호를 제작하였습니다. 어, 다음은 석불 정기호 선생이 천구백팔십일 년 팔십삼 세에 쓰신 명심보감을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사마온공이 말하길 적금 이후 자손이라도 미필 자손 능진수요, 적서 이후 자손이라도 미필 자손 능진독이니 불여적음 덕어 명명지중하여 이위 자손 지계하니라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한자를 풀이해보면 돈을 모아 자손에게 물려주더라도 자손이 반드시 다 지키지 못할 것이며 책을 모아 자손에게 물려주더라도 자손이 반드시 다 읽지 못할 것이니 남이 모르는 덕을 쌓음으로써 자손을 위한 계책으로 하는 것만 못하느니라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명심보감은 언제 읽어봐도 명언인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는 도예가 신상호 작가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천구백사십칠 년 서울 출생이며 홍익대학교 미술대학 도예과를 졸업하였으며 천구백팔십일 년 홍익대학교 미술대학 교수를 시작으로 이천육 년 클레이아크 김해 미술관장을 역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작품은 시라큐즈 에버슨 박물관, 현대미술관, 미국 클리브랜드 미술박물관, 빅토리아 알버트 박물관, 영국 런던 대영 박물관 등 국내의 많은 곳에 전시되어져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